다가올 여름에 입기 좋은 이런 고무줄 블라우스 한번 해보려 해요. 뒷판은 좀 편하라고 이쪽을 넉넉하게 절개를 한번 줘봤어요. 일단 소매 절개부터 이은 다음에 어깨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소매 2장, 뒷소매 2장, 소매 이어온 부분에 16분의 1로 스티치를 한번 줄게요. 한쪽만 이어가고요. 이렇게 전체 낫발을 친 다음에 이쪽 마저 이을 거예요. 꼬리는요, 한쪽씩 한쪽씩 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음선을 동그랗게 치면은 여기가 마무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쪽을 쳐갖고요. 이쪽을 이제 인타 오버룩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일하기가 편하고 깔끔해요. 낫바치인 반대쪽 어깨선을 이렇게 딱 맞추어 갖고요. 이렇게 한번 더 이어볼게요. 이렇게 이어서 여기다가 스티치를 한번 이렇게 주면 목선이 이제 깔끔해지겠죠? 통소매 아시죠? 통소매는 여기 선을 먼저 이은 다음에 동그랗게 돌려다는 걸 통소매라 그래요. 이렇게 이은 다음에요. 통소매를 막기를 박았으니까요. 여기 시루시 선에 맞춰서 여기다가 한번 달아볼까요? 이렇게 한번. 통소매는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돌려다는 게 통소매라 합니다.
자, 어깨 시접은 항상 뒷판으로 이렇게 통소매가 달렸습니다. 밑단과 소매단에 고무줄을 넣을 거니까요. 오발을 먼저 이렇게 소매단 그리고 밑단을 오바르크를 먼저 쳐갖고요. 여기다가 고무줄을 한번 넣어볼게요. 밑단은 이렇게 오비처럼 요걸 만들 거예요. 고무줄을 긴 거를 단으로 접어서 도매 해주시고요. 고무줄도 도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 시접선을 이렇게 꺾어갖고 고무줄을 가운데다 넣고요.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오비 고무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시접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고무줄을 넣고요. 이렇게 해서 시접대를 한번 이렇게 박는 거예요. 이렇게 얇은 원단에는 속에 먼지 안 들어가게 해야 해요. 검정실이나 칼라 있는 실이 들어가면요, 밖으로 비쳐갖고요, 꼭 불량처럼 보이거든요. 이렇게 고무줄 오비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터널 속에 고무줄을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고무줄 오비가 만들어진 거예요. 허리단에 시접만큼 막기선 맞추셔갖고 이렇게 넣어볼게요.
중간쯤 온 다음에 끝에까지 맞나 안 맞나 이렇게 재보시고요. 크거나 작거나 하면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조금 이세를 넣는다든가 당긴다든가 끝까지 오지 마시고 중간쯤 오셔서 한번 점검. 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예쁘죠? 여기 이제 오버로크 할 거예요. 루스가 있어요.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있는 거는 사골 고무줄이라 그래요. 사골 고무줄은 좀 얇은 고무줄이에요. 그리고 6칸 있으면요, 육골 고무줄이라 해요. 요거는 사골 고무줄을 여기 끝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소매 오버로크 해왔잖아요. 이 부분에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것이죠. 이렇게. 자, 사골 고무줄을 소매 끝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고무줄 넣는 것까지 다 했으니까 이제 목구리를요, 이렇게 아까 요거 나빠친 부분을 그냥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 스티치 한번 주면 예쁠 것 같죠? 여기를 이렇게 4분의 1 노루발로 스티치 한번 감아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다리미로 좀 예쁘게 해갖고 한번 다시 봐요. 이렇게 예쁜 여름 블라우스가 완성됐어요.